더블유아이엘은 총 어, 세 가지 파트가 있는데요. 문화기획 파트가 있고, 그리고 플라스틱 판재 파트, 그리고 글로벌 리더, 이런 식으로 좀 세 가지 파트를 나누고 있고요. 어, 각각 이름이 좀 달라요. 우린 플라스틱을 너무 싫어해서 이거를 예쁘게라도 만들었어 라는 뜻으로 Would You Hate라는 아트 오브제를 만드는 게 팀이 있고, Would You Like은 이제 플라스틱 판재를 활용해서 누구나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산업 소재를 만들고 있는 팀이 있고요.
어,
Would You Love라는 건 커뮤니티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뭐 직접 판지를 찍지 않더라도 뭐 플라스틱 뚜껑을 분류한다던가 색상별로 분류한다던가 이런 영상들을 만든다던가 어, 문화기획 파티를 주최해서 수거 캠페인의 역할을 돕는다던가, 그래서 그런 커뮤니티 사업을 하고 있는 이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공간은 용산에 위치해 있고요. 기계들을 실제로 사람들이 와서 같이 써볼 수 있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좀 볼 수 있는 쇼룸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어, 직접 오시면은 워크샵을 하던가, 그리고 저희랑 같이 미팅을 하던가 같이 놀던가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브랜드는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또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의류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어요.
음,
리사이클링을 통해서 원단을 만들어 페트병으로 요즘 많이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아이디어를 보고서 어, 조금 친환경을 자기가 할 수 하고 있다, 비건이다, 뭐 이런 걸 좀 티낼 수 있는 옷을 만들자.
음,
최대한 미니멀하고 버리지 않을 만큼 좋은 의류 브랜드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어, 서로 알아보게끔 하고 싶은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었는데요. 어, 의류 브랜드를 만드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 브랜드를 만들 때 처음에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전에 우리가 활동들을 포트폴리오 좀 잘 쌓아보자라고 고민을 하던 중에 플라스틱 방앗간에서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나왔던 취재 영상을 보게 됐었어요. 그래서 저거다, 저거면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싶어갖고 어, 그때부터 여기 계시는 혜민 대표님이랑 이제 디자이너분들을 초대해서 이 기계를 어떻게 만들 거고, 왜 처음부터 가구 브랜드를 만들지 않고 산업 소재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냐, 사람들이 더 아이디어를 확장할 수 있게끔 해야지 이 수거 캠페인도 멀리 펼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한 분 한 분씩 초대하게 됐어요.
음, 음. 우주러브에서 진행하고 있는 판재 어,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는 일단 보유 기계가 분쇄기 있고요. 그리고 열 프레스 있고 건조시키는 유화 프레스가 한 대 더 있습니다. 작가님들과 함께 이제 저희 판재를 이용해서 작품을 만들거나 이제 제품 생산을 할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타입백 소재로 가지고 파쇄지를 통해서 얇은 걸 만들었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았어 갖고 더 얇은 거, 최대한 얇게 해서 반투명을 만들어서 조명에 활용한다던가, 어, 그리고 화장실이나 이렇게 주방 타일로 소재를 활용할 수 있게끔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
네, 그리고 시트를 제작했었을 때 시행착오나 어려움이 있으셨다면?
정보가 너무 없었어요.
그쵸, 맞아요.
일단 시트 프레스를 하기 위해서 다 해봐야 하는 조건이었어요.
최근에 작가분들 중에 아크릴을 다루시거나 뭐 콘크리트 다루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랑 얘기했을 때 가장 어려운 게 열 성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 공기압이라던가 열 같은 것들 환경이 되게 많고 심지어 날씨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왜냐면 습기라던가 온도를 식었을 때 이것들이 다른데 그게 기포에 영향을 끼칠 수 있고 해서 뭔가 정말 장인이 돼가는 <laughs> 느낌이에요.
어, 열 시간을 가져갔나요? 음.
뭐 이제 도자기 굽는 것처럼 프레스를 계속 발로 밟아가면서 얼마만큼 눌리고 이게 얼마만큼 뜨고 있는지 관찰하다 보니까 정확한 기록이나 변수를 통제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아, 그쵸, 맞아요. 추후에는 그 시트가 아닌 다른 계획도 있으신지도 궁금하고요.
엘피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네.
엘피요?
여섯 명의 팀원 중에 다섯 명이 디제이예요.
음.
저 빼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잠시 그때 매니저가
아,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전
돼주시는데요.
아,
어, 그래서 공연을 하면서 수거 캠페인을 어떻게 좀 파티와 페스티벌을 엮을 수 있을까?
매니저입니다.
어, with 코로나로 갔을 경우, 그리고 그 활동한 디제이들의 선곡들이라던가 직접 만든 음악들을 이제 엘피로 찍어내거나 주변 아티스트, 뮤지션들이랑 콜라보를 해서 어, 뭐 재생 음질은 아마 좀 떨어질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엘피 공장이 마장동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메일을 보내려고요.
작업 관련해서는 사출기도 생각에 두고 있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폐플라스틱을 가지고 재사용 필렛을 만들 계획도 하고 있어요.
지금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거는 재활용의 순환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첫 번째 과정인 거고요.
그쵸.
판재가 나가서 다시 또 버려진다고 하면 같은 과정의 반복이라 생각해요. 이게 결과적으로 자원순환이 정말 되려면 이 세대, 삼 세대가 나와야 된다. 그럼 과연 이 세대, 삼 세대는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냐의 얘기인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활용되었을 때 더 단단할까? 더 무를까? 더 강도가 좋을까? 그리고 어떻게 수거할 것인가? 지금 몇 번 테스트를 거쳤는데 세 번까지는 강도가 더 단단해지는데요. 최대 여섯 번에 있었을 땐 문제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음, 일단 우리는 삼 세대까지는 지금 목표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 한 번 판재를 나온 것들을 재순환하는 방법을 지금 하는 것이 저희의 장기적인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와, 너무 멋있다. 저희는 재활용된 그 지금 플라스틱들을 재활, 또 재활용한 걸 재활용이라고 <laughs> 표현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재밌네요. 네.
네, 근데 재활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말씀하신 이 세대, 삼 세대라는 표현도 되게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이렇게 프레셔스 플라스틱이라는 이 자원순환 그리고 또 환경에 대해서 집중하신 계기 또 이유도 궁금합니다.
저는 플라스틱 친환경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 부동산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쓰레기가 평수를 차지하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페트병이라던가 플라스틱을 저희가 일 톤씩이나 몇 톤씩 모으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그걸 세이브할 공간이 없어서 사실 저희 산업은 더 커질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음,
실제로 뭐 다들 임대 뭐 해서 사무실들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공간에 쓰레기가 가득 찬다고 생각했을 때 예쁘게 되어 있지 않는 이상 그건 어쨌든 사람들한테 관심에서 벗어날 거예요, 아마. 막상 판을 찍으니까 예쁘잖아요. 그게 가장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예쁜 걸 유지하려고 하면은 쓰레기가 어떻게 보관되어 있고 그것들이 어떻게 적재되어 있는가, 그리고 이것이 사실 예쁘게 보관되면 이만큼이 될 수 있는데 다른 곳은 묻혀서 썩지 않은 상태로 있다. 저는 그래서 이게 부동산 문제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지금 인천이랑도 굉장히 많이 싸우고 있잖아요. 네.
저 매립지 관련해서요.
네, 그래서 그 매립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분리수거나 재활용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이게 부동산 땅값이랑 연관이 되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 수 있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공간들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이 쓰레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렇다면은 이 자원이 순환되는 서클을 만들어야지 영원히 썩지 않는 이 플라스틱이 오히려 활용될 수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자원순환 시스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어, 자원순환 시스템이 어떤 주거 형태에 어떻게 접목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제 우쥬러브 서울이에요. 저희가 지금까지 활동해왔던 것들 이제 제가 천천히 올리고 있어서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